안녕하세요. 닥쳐라 정치입니다. 청주 고속버스 터미널을 운영하는 주식회사 청주고속터미널에서 지난 21일 곽상도 의원이 제시한 자료 그 어디를 봐도 고속터미널 복합개발 사업의 불법이나 특혜 소지를 볼 수 있는 부분이 없다며 허위사실 유포에 의한 명예훼손 혐의로 고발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이 청주 고속터미널 현대화 사업은 2030년 청주시 도시기본계획 일환으로 추진된 사업이라고 하는데 전 새누리당 소속의 이승훈 전 청주시장은 2030 청주도시계획으로 추진된 계획을 근거로 2015년부터 여러 방식으로 사업을 추진해 왔었다고 하네요. 특히 5천억 원의 시세 차익을 봤다는 의혹에 대해선 말도 안 되는 이유가 그 당시 터미널 옆 토지 경매 낙찰가가 3.3제곱미터당 400만 원대였는데 800만 원대에 낙찰받았다고 하니까 이거를 특혜라고 주장을 한다면 어불성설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문재인 정부에 들어서 김정숙 여사의 지인이 특혜를 받아서 시세차익 5천억을 얻으려면요, 시기라도 딱 들어맞았어야 하는 것 아닙니까? 하지만 거래가 있던 시기는 문재인 정부 이전 박근혜 정부 때였고, 그리고 청주시장도 자한당의 전신인 새누리당 소속이었으니까 거래 시기나 거래 가격 이 두 가지 문제만 봐도 상식적으로 봤을 때 말이 안 된다는 소리죠. 그리고 더 나아가 청주 고속버스터미널 측에선 오히려 손해를 봤다는 주장인데요. 영부인 김정숙 여사의 병문안 이슈가 생기며 공공기여 비율이 법정 최고 한도인 15%로 적용받으며 128억을 추가로 부담시켜서 특혜로 생각하기엔 과정이 순탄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만약에 특혜라고 했다면 비용이나 절차가 최소화되면서 일이 무난하게 진행돼야 하는 게 상식적으로 봤을 때 특혜 받았다고 생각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더구나 누군가가 그 매각 과정에 특혜 의혹이 있다며 투서를 보내서 감사가 시작이 됐고요. 그로 인해서 사업 진행도 늦어져 진행이 안 되고 있는데 하필 또 곽상도 의원이 나서서 의혹을 제기하게 됐으니 막대한 금전적 손실을 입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한번 이 내용을 쭉 정리를 하자면 2016년 청주시에서 고속터미널 부지 매각을 결정을 했는데 김정숙 여사의 지인이 사장으로 있다는 주식회사 청주터미널에서 2017년 1월에 최고가로 낙찰을 받게 됐고요. 그런데 이 낙찰 시기는 모두 다 박근혜 정부 시절이었다는 것이고 심지어 그 당시에 있었던 청주시 시장도 새누리당 이승훈 시장 때였다는 겁니다. 하지만 문재인 대통령은 2017년 5월 10일에 취임을 하셨으니까 문재인 정부 때문에 특혜를 받았다고 하기엔 쉽게 이해되기 어려운 상황이란 것이죠. 어쨌든 시세보다 2배 정도 더 비싸게 구매한 청주터미널을 주상복합터미널로 바꾸기로 했는데 청주시에서는 아주 좋은 아이디어라고 하면서 용도 변경 허락을 해주며 내걸은 조건이 20년 이상 버스터미널을 유지해야 한다는 조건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국토부나 행안부에서는 터미널 소유자와 터미널 운영자가 분리되면은 시민들의 불편이 심해질 수 있을 것 같아서 터미널 운영자에게 수의계약하는 게 좋겠다고 권고를 했지만 청주시에서는 시세 대비 1.7배나 높은 금액으로 공개 매각을 추진했었고 그에 따라서 비싼 매매가와 향후 20년간 터미널 기능을 유지해야 된다는 제한 조건 때문에 다른 입찰자가 없었고 그래서 주식회사 청주고속터미널에서 최고가로 단독 입찰에 낙찰을 받았다는 겁니다. 게다가 버스터미널 부지를 낙찰받거나 용도 변경을 하던 시기는 새누리당 청주시장 때였고 박근혜 정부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 시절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또 궁금해지는 게 만약에 특혜가 가능했었다고 한다면 김정숙 여사랑 새누리당 청주시장이랑 한 편을 먹었다는 말인데 그러니까 이건 또 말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2017년 5월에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하신 거니까 터미널 부지 용도 변경을 위해서 문재인 정부가 청주시장을 압박을 해서 얻어낸 게 맞다면 새누리당 시장이 문재인 정권의 압박을 받았었다는 폭로라도 좀 있었어야 하는데 그런 내용은 하나도 없다는 것 아닙니까? 그리고 더 웃긴 건 청주시와 20년 이상 터미널을 유지하기로 했지만 그걸 어기면서까지 용도 변경을 해줘서 특혜를 줬다는 말들이 있어요. 하지만 사실은 청주터미널에서 주상복합 청주터미널로 바뀌게 됐을 뿐 지금까지 버스터미널로 계속 운영 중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디서 모를 투서가 날아오게 되면서 감사를 받느라 지금까지 아무것도 못하고 결론이 뭐냐면 시세 차익 5천억은커녕 400억짜리를 800억에 사서는 지금까지 주상복합으로 변경도 못하고 실제 청주 고속터미널은 변한 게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즉 지금까지 아무것도 못하며 손해만 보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특혜냐는 겁니다. 어쨌든 총선을 앞두고 정당한 근거나 내용도 없이 김정숙 여사의 지인이라는 이유로 막무가내 의혹을 제기하는 행태는 언제쯤 사라지게 될런지. 그리고 김정숙 여사가 지인을 통해서 무슨 투기라도 벌여서 5천억이라는 어마어마한 차익이라도 얻은 것처럼, 아니 아무리 비난을 하고 까대고 싶어도 그렇지 확인도 안 하고 마치 사실이라도 되는 듯 무작정 퍼날라대면서 문재앙 어쩌고저쩌고 하는 사람들, 참 문제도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닌 것 같네요. 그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